안녕하십니까. 신유 취미분재입니다. 오늘은 이 왕보리수 나무입니다. 이 나무를 지난 7월 10일 날 이 잎따기를 했던 그런 나무인데요. 그 후로 오늘은 7월 31일입니다. 한 20여일 만에 잎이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이것을 도장지가 이렇게 많이 길었습니다. 이 도장지 이런 것을 정리를 하면서 새로 나온 순을 조금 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길었습니다. 자, 이것을 철사를 감아 보겠습니다. 밑부분에 아주 짧게 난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을 철사로 좀 눕혀 주겠습니다. 이 가지를 <clears throat> 차후에 이 가지가 필요 없이 싶을 때 이 가지를 잘라버리고 이것을 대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르지 않고 이렇게 키웁니다. 자, 이것도 잎이 있는 쪽이 튀어나오게 가지를 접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 정도로 하고 앞에는 잘라 주겠습니다. 자, 이 가지와 이 가지가 사이를 조금 벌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이 위에 또 가지가 도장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 뒤에도 하나 있는데 이 철사를 양쪽에 사용하기 위하여 저 너머로 넘기겠습니다. 이 가지도 이 가지와 조금 간격을 띄워 주겠습니다. 잎이 있는 쪽을 등이 되게 이렇게 곡을 줍니다. 이렇게 곡이 되었습니다.
자, 이 끝은 잘랐습니다. 다음에 이 가지 차례입니다. 역시 이것도 곡을 잎이 있는 쪽으로 튀어나오게 곡을 줍니다. 도장지가 되어 부드럽습니다. 휘어기가 좋네요. 자, 이 정도로 잘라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곡이 졌습니다. 잎이 있는 쪽이 붉어지게 접었습니다. 여기도 가지가 하나 길어놨습니다. 요거는 아주 가늘기 때문에 철사를 이렇게 가는 것을 한 1mm 좀 되는 것을 감아 주겠습니다. 자, 이것도 끝을 이렇게 잘라 주겠습니다. 곡을 역시 같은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자, 여기는 밑에 자른 자리가 이렇게 툭 붉어졌죠. 이것을 딱 잘랐습니다. 자, 이것도 가지 끝을 조금 잘라 주겠습니다.
끝이 많이 자랐네요. 자, 이 위에 것부터 철사를 감아 보겠습니다. 자, 가는 철사로 두 줄로 감았습니다. 길이를 안에서 한 세 마디 남겨놓고 잘라 주겠습니다. 자, 이 가지는 잘라 버리겠습니다. 이 가지는 필요가 없겠습니다. 너무 안쪽에서 나가지고. 자, 이 끝은 세 마디 남기고 자르겠습니다. 야, 이것이 좀 깁니다. 이것을 좀 더 자르겠습니다. 자, 이 가지는 철사를 감아서 살리겠습니다.
자, 이 가지 끝을 잘라 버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곡을 줍니다. 자, 여기서 세 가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렇게 많이 나갔습니다. 끝을 잘라 주겠습니다. 자, 철사로 이렇게 낮춰 주겠습니다. 자, 정리가 좀 됐습니다. 자, 모양이 좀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새순 가지 끝을 잘라 주겠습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정리를 하느냐. 이것은 한 이 정도로 잘랐습니다. 철사를 땅에다가 박습니다. 나무 눈을 피해 가지고 감아줍니다.
자, 이것도 곡을 잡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곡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곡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이쪽으로 휘어 보겠습니다. 눈이 있는 쪽이 붉어지게 잡아줍니다. 자, 이 정도로 모양을 잡아 놨다가 또 여기서 가지가 나게 되면은 또 다른 모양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왕보리수나무 잎따기 한 것을 다시 잎이 나고 새 순이 돋아난 것을 이렇게 정리를 하였습니다. 자, 또 가지가 많이 나오고 이러면은 또 모양을 만들어서 수형을 아름답게 만들어 갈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잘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안녕.